안녕하세요. 저는 실버사 빵점 롤유저입니다.
Forget it. I'll make it.
나는 실딱이, 나는 실딱이, 노란 딱지 강등 위기 실버 사다리, 골드 못가지, 절대 못가지. 근데 승률 오십 퍼센트 승급전도 못갔지. 채팅 또 싸우지, 잘 크고 던지지, 반복되는 일상이지. 그래 나는 실딱이, 게임 터지지, 멘탈도 터지지. 이 판 팀은 십오 진이 울팀은 십오 지지. 오 pick mid 말하지, 야스오 좀 잡아줘. 일 pick 정글 리신에 이 pick 원딜 베인pick. 나는 룰루 pick하고 사 pick top은 모데에 오 pick mid 야스오. 아 다치 너무 마렵지. mid 승률 일 받지 삼십 퍼센트도 안되지. 근데 숙련도는 어떻게 칠 레벨 찍었지? 퍼블 나오지. 모데 솔킬 따였지. 텔로 라인 복귀하고 또 솔킬을 따이지. 울팀 정글 뭐하지? 리신이 날피지. 적팀 정글 헤카림 계속 돌아다니지. 베인 또 앞구르지. 블랭한테 끌리지. 딸피 떼일 안 쓰고 점멸 쓰고 죽었지. 에이 나는 실딱이, 에이 나는 실딱이, 에이 노란 딱지 강등 위기 실버 사다리, 에이 골드 못가지, 에이 절대 못가지. 근데 승률 오십 퍼센트 승급전도 못갔지. 에이 나는 실딱이, 에이 나는 실딱이, 에이 노란 딱지 강등 위기 실버 사다리, 에이 골드 못가지, 에이 절대 못가지. 근데 승률 오십 퍼센트 승급전도 못갔지. 에이 나는 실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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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나는 실딱이. 어쩜 될 수 있어 부딱이? <laughs>